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9월 12일 연중 제24주일 마르코 복음 8장 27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카이사리아 필리피 근처 마을을 향하여 길을 떠나셨다. 그리고 길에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셨다. 제자들이 대답하였다. 세례자 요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어떤 이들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언자 가운데 한 분이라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베드로가 스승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당신에 관하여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엄중히 이르셨다. 예수님께서는 그 뒤에 사람의 아들이 반드시 많은 고난을 겪으시고 원로들과 수석사제들과 율법학자들에게 배척을 받아 죽임을 당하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명백히 하셨다. 그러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꼭 붙들고 반박하기 시작하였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돌아서서 제자들을 보신 다음 베드로에게 사탄아, 내게서 물러가라. 너는 하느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구나 하며 꾸짖으셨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군중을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 뒤를 따르려면 자신을 버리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한다. 정녕 자기 목숨을 구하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을 것이고 나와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구할 것이다.
하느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이 사실은 우리 신앙이 세상에 가져온 커다란 충격입니다. 고통과 굴욕을 상징하는 처형도구가 구원의 상징이 되었다는 것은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기쁜 소식이 아니라 조롱거리였습니다.
기원 후 2세기로 추정되는 로마 시대의 어느 유물에는 십자가의 못 박힘을 묘사한 그림이 있습니다. 사실 그렸다기보다 못 같은 것으로 벽을 긁어 장난친 낙서에 가까운데 그 속에는 당나귀 머리를 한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고 옆에는 노예 복장을 한 인물이 십자가를 바라보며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글이 비뚤베뚤 쓰여 있습니다. 알렉사메노스가 하느님을 섬긴다네. 아마 알렉사메노스라는 사람의 동료 노예 중 하나가 그를 놀리려고 벽에 이런 만화 한 컷을 그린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구원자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운명은 예수님을 가장 가까이서 따르던 제자들에게조차 완전히 터무니없는 말처럼 들렸습니다. 십자가는 사람의 일이 굴러가는 원리에 기대어 풀면 절대 내놓을 수 없는 답안입니다. 십자가는 하느님 섭리의 손가락이 마지막에 가닿은 곳입니다. 밭을 가는 농부의 굽은 등만 보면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지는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일을 마치고 허리를 쭉 폈을 때 고랑과 이랑이 가지런히 정리된 밭이 보이고 그제야 농부의 일과 작품 모두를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하느님은 창조 때부터 십자가를 내다보시며 부지런히 일하셨고 마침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얼굴을 드시고 쭉 기지개를 펴셨습니다. 그러고는 우리를 돌아보시며 미소 띤 얼굴로 말씀하십니다. 보라, 여기 폭력에도 굴하지 않는 나의 사랑이 있다. 십자가는 죽음을 이기는 사랑입니다. 제주교구 김경민 판크라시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